그룹 나인뮤지스 출신 배우 박민하가 코로나19 확진 소식을 직접 전했다. 16일 박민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다들 아픈 곳 없이 잘 지내고 있나요? 저는 목이 아프고 몸살이 와서 검사를 받았는데 PCR 검사 결과 양성이 나와 격리를 받는 중입니다라는 근황을 전했다. 이어 최근 지인 만남도 거의 없고 일집 반복이었는데 어디서 걸린지 알 수 없어서 이젠 정말 피하기 어려운 수준인 것 같아요. 다들 건강 조심 또 조심하셔요라고 덧붙였다. 또 보통 3에서 4일 정도 심하고 그 후로 나아진다고 들었는데 저는 갈수록 목 통증이 계속 심해지고 목소리도 거의 나오지 않아 당분간 1에서 2주 정도 영상 업로드가 어려울 듯 해요라는 상태를 밝혀 안타까움을 안겼다. 박민하는 최대한 빨리 잘 회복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다들 아프지 말고 건강히 지내다가 만나요라고 인사했다. 한편 그룹 나인뮤지스로 데뷔한 박민하는 이후 배우로 전향해 tvN 드라마 아르곤 등에 출연했다.